가브리엘 성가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저녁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입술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목소리가 끊이지 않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시편은 히브리어 테일림, 헬라어 프살모스에서 유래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은 시라는, 지은 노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편이나 되는 이 시편들의 기록 안에는 수많은 저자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기쁨과 감사로, 때로는 탄원, 항변, 변호를 원하는 강력한 호소를 통해 하나님 앞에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의 찬양의 고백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각 저자들의 삶의 현실을 통해서 만나주신 하나님을 노래한 것이고, 이 시편의 기록들을 통해서 이 저자들은 우리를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는 자리로 초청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탄식을 통해서 우리는 내 삶에 주어지는 어려움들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찬양을 통해 내 삶의 기쁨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우리는 돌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시편은 누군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부른 기록이 아닌 오늘 내 삶의 고백이요 나의 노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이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고백할 때에 그것은 그 찬양을 지은 사람, 그 찬양을 부르는 사람만의 고백이 아닌 함께 부르는 모든 이들의 고백이요, 감사요, 눈물이 되어집니다. 특별히 성가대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찬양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 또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인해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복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함께 읽은 시편 사십육 편의 찬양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찬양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사십육 편은 그 노래를 시작하며 하나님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절과 칠 절을 통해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용된 두 피난처의 의미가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앞서 사용된 피난처는 그 단어 그대로 숨을 곳, 위험에서 피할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서 이어지는 피난처라는 의미는 여기서 더 나아가 높은 곳, 요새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오늘 시편의 저자는 찬양이 이어지고 이 노래가 고조되어 가면서 점점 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 사이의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땅이 변하여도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나 넘쳐 흐르는 상황임을 시편 저자는 고백합니다. 이 상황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두려움을, 낙심을 떨쳐내는 것은 도무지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러한 환경을 맞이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오늘 돈으로서, 가정으로, 자녀, 직장, 변화하는 삶의 환경으로 인해 두려움을 겪고 혼란을 겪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는 오늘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이 말씀을 더욱 주의하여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 시인은 땅도 산도 바닷물도 자신의 삶을 두렵게 하는 그 어떠한 것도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시편 저자는 그 어떠한 세상의 파도도, 그 어떠한 높은 파도도 들이칠 수 없는 높은 요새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순간 우리 또한 오늘 시편 저자와 같은 고백을 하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찬양함으로 우리의 삶의 요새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찬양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 절을 보면 유독 눈에 띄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됨을 알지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가만히 있는 있으라는 이 명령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에 등장하, 등장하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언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의 말씀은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 아래 애굽을 탈출했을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바로의 마음은 완악하여졌고 앞에는 홍해가, 그들의 뒤에는 맹렬하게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들이 있는 그러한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무장하여 나가 싸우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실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오늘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시는 것을, 그 바다 한가운데 애굽의 모든 군사들을 물로 덮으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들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오늘 시편으로 이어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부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게 합니다. 일어설 힘조차 없는 낙심의 상황 가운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셨던, 다시 일어날 힘을 주셨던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억들은 앞으로도 함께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그러한 소망의 자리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간다라는 것입니다. 찬양의 모든 순간, 우리의 모든 입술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름을 부르는 순간 우리가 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의 삶에 감사의 감사를, 은혜의 은혜를 더하실 하나님을 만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찬양은 또 다른 믿음의 고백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감리교회 창시자이신 존 웨슬리 목사님은 조지아 선교를 떠나는 배 위에서 경험했던 그 내용을 일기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시작되면서 시편이 낭송되고 있는데 파도가 덮쳐서 큰 돛대가 산산조각이 나고 배를 뒤덮어 갑판과 갑판 사이로 쏟아져 내렸다. 마치 큰 바다 깊은 물이 우리를 다 삼켜버릴 것 같았다. 영국 사람 사이에서는 귀를 찢는 듯한 비명이 터져나왔다. 그러나 독일 사람들은 조용히 계속하여 시편의 노래를 낭송하였다.
나는 후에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물었다. 당신은 두렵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그는 아니요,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나는 다시 물었다. 그렇지만 당신, 당신네의 부인들과 아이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부드럽게 대답하였다. 아니요, 우리네 부인들과 어린 아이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미국 조지아로 가는 배 안에서 만난 파도는 배에 탄 수많은 승객들을 공포와 좌절의 자리로 밀어넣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배를 삼켜버릴 것만 같은 파도 속에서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도저히 어려운 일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찬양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웨슬리 목사님은 한 가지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외적의, 외적인 신앙의 모습을 넘어서 내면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찬양은 오늘날 메소디스트들의 찬송으로 감리교의 부흥운동의 동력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칠 절, 십일 절에서 시인은 반복하여 피난처요 만군의 여호와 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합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소망을 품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찬양을 부르는 이들뿐만 아니라 그것을 듣고 고백하고 마음으로 새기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은혜로, 동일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자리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자리로 부름받으신 성도 여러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귀한 은혜가 되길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찬양의 고백이 다른 믿음의 고백으로 이어져 또 다른 은혜로 이어져 이 땅이 하나님 나라로 이루어져 가는데 복되게 사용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찬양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소리가 언제나 멈추게 하시, 멈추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새 노래가 영원토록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